안녕하세요. 트로피를 좀 더 올려놨습니다. 고스트버 고스트버 이 탄 뽀빠리 뽀빠리. 이 탄은 제가 또 좀 있으면 이 백 개를 얻기 때문에 한 판만 더 하면 됩니다. 벨라란 벨라 애교블린 좋아하는 천진난만 아이 고스죠. 그런 벨라 귀여워요. 근데 화면 아주 무섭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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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는 그냥 제가 아이니까 이겨버리겠습니다. 얘는 혈로로 처리해주고 어디 있죠? 얼티밋 오피키온을 기다리겠습니다. 아이는 저가 아이니까 그냥 이겨버리겠죠. 안돼 안돼. 아, 얘는 타워만 보고 직진하는 녀석인데. 아픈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이거 아, 잠깐 너무 이거 저 얼티밋 오피키온. 안돼 안돼. 불 못 터져라. 안 돼요. 안 돼요. 바로 금비래요. 바로 금비가 무슨 뜻이지?
금비 요술.
혈랑기를 아, 형 바로 죽여버렸네요. 아, 이거 아이가 너무 잘하는데. 응, 아이 못하죠? 아유, 흔들리면 안 됩니다. 포크로도 때려버리면 되니까. 겁먹지 마세요. 저가 어차피 승리가 돼. 뭐 이런 게, 뭐 레벨이 뭐 십일이나 돼? 말이 되는 건가? 이쪽에는 어떻게 막을까요? 그냥 맞을까요? 네. 그냥 혈랑기로 맞아버리기. 그냥 혈랑기로 막아버리기. <laughs> 페이크로 혈랑기로 막아버리려고 했어. 안돼. 어, 누구야? 아, 처음에 바로 얘로 오피키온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들어가지를 못했어. 아, 저 하나죠. 이게 킹받죠. 어쩌티비, 저쩌티비, 양구티비, 안물티비, 내저티비, 짤레미.
응? 저 뭐 한 걸까요? 내 거다, 이 구멍이는. 얘는 타워를 안 보고 직진한다는 점이 있잖아요. 그럼 혈안기가 두 명이가 있어. 스타 비주를 쓰면은 답이 없죠. 얘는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불쌍하네요. 지금 혈안기 먼저 파괴하면, 아, 그럼 저가 불리한데요? 안 돼요. 연장전에서 지는 건가요? 저거 헤론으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헤론으로 막는 것보다 케르베로스 막는 게 더 좋아요. 싸우면서 데미지 주면서. 이럴 때 좀 많이 내놓자. 어? 안 돼요. 아, 졌습니다. 아, 저 아쉽게도 졌네요. 아이언테 지다니. 에휴. 괜찮아요. 한 판 더 하면 돼요. 아깝게 진 거니까 제가 그냥 이번은 이겨버리겠습니다. 뭐라고 했나봐요. 그냥 이겨버리겠습니다. 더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빨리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지금 먼저 티켓 보상 받으러 갑니다. 선택해요. 캘론한테 오십 티비를 한번 줘보겠어. 오, 멋있죠. 푹, 날 방송전 다 용, 용서하지 않겠다 이러는 것 같아. 우와, 얼티밋 혈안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이거 쫓아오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우와, 뭐 이렇게 쫓아오고. 눈높이만 빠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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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아! 음. 정지. 바로 이 오피큐언 첫 번째 패에 나왔다는 건 저의 승리가 다가왔다는 거죠. 음, 클로스. 망부와 저게 뭐죠? 쟤는 따라가잖아요. 아, 그런 거구나.
아, 폭발. 회복하고요. 피케는 체력이 천 몇이. 진짜. 이게 진짜. 옛날에는 이 고트 한 단 얻기 되게 힘들었는데 요즘 ultimate 나와서도 되게 좋아졌고 되게 재밌어졌어요. 여러분들 꼭 한번 깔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되게 재밌어요, 진짜. 보미가 아주 재밌어요! 이거 했던 것처럼 아주 재밌어요. 불가사리로 이제 피키언한테 녹아버리지 않을까요? 네. 없어졌습니다. 오, 고 도링이 빠라바라바라바라. 도리끼 안 났는데 그냥 가버렸어요, 이거. 어, 도리끼 한 게 없는데? 좀, 좀 안 되는데. 어허허. 옆에가 상대 나간 것 같은데? 어, 헐론 합치하고. 상대 호문클러스 된 거 보니까 아직 있나 보네요. 살아는 있는 거 보네요. 여기는 얘네들이 알아서 뚫을 것 같고, 헐론은 여기다 보냅시다. 너 잘 가고. 빵! 넌 잘 가. 넌, 어, 폭발부. 막아야 돼. 그래, 내 타워, 그래. 내 타워. 어, 내 타워 두드려 줬어. 고마워. 구라, 구라. 어차피 저의 승리가 뭐 다가오고 있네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 이거는 혈황기를 당연히 막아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이 제일 길어요. 왜냐면 십일 뽑기를 하는 레전드 판이기 때문에. 아, 저 골목이가 언제 나왔대? 아, 이겼습니다. 원! 승리! 와! 고스트 와! 아, 저 이제 ultimate 상자깡 가겠습니다. Ultimate 상자깡 열 개 십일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요. Ultimate 나와라. 벌써 오백 개 됐습니다. 뽑으러 갑시다.
제발, 진짜 저 긴장되거든요. 제가 게임에 또 진심이어갖고. 아, 건너뛰기! 아! 여러분들, 보셨나요? 네, 좋은 게 안 떴습니다. 음, 전설도 안 떴어요. 그 와중에 저 엄청 모은 건데 한 개 뽑아볼게요. 아, 매달 상점에 나가봅시다. 네버엔딩인데? 엔딩이 없어 보이는데? 어, 삼백 개. 전설도 아직 못 사고, 이건 아예 그냥 못 사고, 못 사고, 쓸 수 있고. 아, 아직 쓰던 것까지 못 쓰는 건, 네. 끝내겠습니다. 음. 행운의 쓴, 행운의 이거, 행운의 뽑기 가볼까요? 행운의 뽑기. 오늘은 벽사랜더가 필요하네. 벽사랜더를 뽑아봅시다. 어? 뽑아봤어요? 보석이 없나요? 보석 있나? 어, 네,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쪽에 안 없어. 근데 오피키언을 전투하는 게 되게 재밌어. 구독, 좋아요, 알림. 보라발라, 보라발라.